그래서 오늘, 그리고 오늘 또 이게 종배할 게 의, 의외로 굉장히 많어, 많아요, 오늘. 여러분 잘, 그, 여러분들의 원칙에 맞는 거. 그리고 제가 이런 건 하지 마라, 이런 건 해라 라고 어떻게 정해진 원칙이 있잖아요. 그런 거를 하세요. 그리고 종배가 만약에 어려워. 왜 그러면 종배하면 잠을 못 자. 저녁, 저녁밥이 안 넘어가. 그런 사람들은 내일 시초가에 들어가세요. 마음 편하게. 시초가에 들어가는데 어떻게 들어가야 되냐. 오늘 전부 다 내일 어떻게 매매할지 시뮬레이션을 해놔야 돼. 내가 이게, 자, 현대건설 들어갈 거면 예를 들어서 오늘 사육삼오공에 끝났단 말이야. 그러면 그 이따가 그 시외 끝, 시외 예를 들어 사육일오공에 끝날 수도 있고 사육오오공에 끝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내일 아침에 대부분 여기서 시작, 여기서 끝났으면 여기서 시작할 확률이 높다고, 여기서 끝났으면 여기서 시작할 확률이 높고, 그러면 이건, 이거 들어가고 싶고, 이 종목은 그럴 때 이제 혼자 이제 그 가상 매매를 혼자 시뮬레이션 해보는 거야. 그래갖고 이따 저녁 때 그래, 오케이, 그래? 만약에 여기서, 여기서 끝났는데 여기서 안 시작하고 여기서 시작하면 이거 바로 내가 사야지. 먼저 일단 사야지. 어차피 여기까지 갈 거니까. 아시겠죠, 무슨 얘기인지. 근데 오늘 좀 이따 시외에서 지금 개파랗게 떨어졌어. 떨어졌는데 더 떨어져 시작했어. 그럼 생유 여기서 시작해서 사야지. 아니면 여기서 시작했어. 그러면 좀 두고 보, 두고 봐야겠다, 상황을. 이런 것들을, 그리고 얼마 들어가야겠다, 이런 것들을 항상 있잖아요. 자기가 그 가상 매매로 이게 시뮬레이션 있잖아. 이게 해봐야 돼. 해보고 해보고 그대로 하면 돼. 그대로. 해, 했는데, 했는데 결국은 다르게 매매한다고 사람들이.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예요. 했으면 그대로 매매하면 돼. 그대로 하고 안 하면 뭐 아니면 말고, 아, 오늘 내가 실패했구나. 순동이님 아셨죠? 이해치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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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내가 인사드렸나? 나땅님, 항상, 구라정님도 항상, 항상 그 시뮬레이션 해보셔갖고, 자, 이따가도 마찬가지야. 내가 이렇게 되면 들어가야 되겠다. 이, 이왕 샀으면 그거 언제 팔아야 되겠다. 이런 걸 항상 해보시고, 이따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이런 걸 해보셔요. 그리고 그대로 해야 돼. 그대로 실천하세요. 그게 바로 원칙을 지키는 길입니다. 아시겠죠? 자, 뭐다, 아, 간만에 이거 한번 들어볼까? 마지막 음을 이걸로 해야겠어, 앞으로. 자, 이스트워드님 이해하셨죠? 자, 가겠어. 갈게요. 바이바이.